정적분의 활용 8번째 유형인 두 곡선 사이의 넓이의 활용, 넓이의 최소값에 대해 공부하겠습니다. 먼저 두 곡선 사이의 넓이의 최소값 이런 걸 구하라고 한다면 그 두 곡선 사이의 넓이를 어쨌든 정적분으로 나타내서 정적분에 관련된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는데요. 이때 뭐 산술기하 평균 아니면 뭐 극소값이든 이런 걸 통해서 넓이의 최소값을 구하면 됩니다. 확인 문제를 통해서 어떤 식으로 구하는지 볼 텐데요. 먼저 두 곡선과 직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으니 먼저 그 상황을 보기 위해서 그래프상에서 한번 나타내 볼게요. 일단 k는 0보다 크니까 4kx 세제곱은 이런 곡선이 되고 마이너스 k분의 1x 세제곱은 음수고 x세제곱이니까 여기다 나타내면 대략적으로 이런 느낌이겠죠. 물론 이게 이렇게 그림이 좀 대칭적으로 그려졌는데 사실은 대칭이 아니고 그냥 어떤 식으로 그래프를 구체적으로는 더 알지 못하지만 대략 이런 꼴이에요. 그리고 x는 1은 아마 이런 곳에 위치하겠죠. 근데 여기로 다 이 세 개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의 최소값은 그 넓이는 일단 이 부분이겠죠? 그러면 이 부분의 넓이를 정적분을 이용해서 나타내고 그 값의 최소값을 구하면 우리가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이 까만색 함수가 y는 4kx 세제곱이었고 이 보라색 함수가 y는 마이너스 k분의 1x 세제곱이었잖아요. 그러면 지금 위치관계를 봤을 때 이 초록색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거는 0부터 1까지가 그 정적분의 윗끝과 아래끝이 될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 0부터 1까지에서 4kx 세제곱이 더 위에 있고 마이너스 k분의 1x 세제곱이 더 아래에 있는 게 보이니까 4kx 세제곱에서 마이너스 k분의 1x 세제곱을 빼주면 플러스로 바뀌겠죠? 그래서 k분의 1x 세제곱 이거를 0부터 1까지 적분을 해준 이 넓이의 값을 구한 다음에 그거의 최소값을 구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kx 4제곱에 4k분의 1 x 4제곱이 되겠네요. 이거를 0부터 1까지 정적분을 해주면 k 플러스 4k분의 1이 되는데요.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거는 k 플러스 4k분의 1의 최소값을 구하는 거겠죠.
그러면 이 최소값은 어떻게 구하냐? 이걸 보면 생각나야 되는 게 있겠죠. 이거는 k가 0보다 크고 4k분의 1도 0보다 크니까 산술평균과 기하평균의 관계에 의해서 k 플러스 4k분의 1은 2 루트 k 곱하기 4k분의 1. 이거는 루트 안에 거를 계산해보면 루트 값이 2분의 1이 되니까 1이 나오겠죠. 그래서 등호는 k는 4k분의 1일 때 성립을 할 거고, 그러면 이때의 최소값은 당연히 이 등호 성립 순간인 1일 때니까 구하는 넓이의 최소값은 1이 됩니다. 따라서 답은 1.